인부가 따로 없으니까 사장이자 인부. <laughs> 사장이자 종업원.
건어물 가게를 마감한 오후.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느라 몸이 천근만근이지만 아직 은혜 씨에겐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왔어? 얼마 팔았어?
은혜 씨가 장사를 하는 동안 남편 우람 씨는 이곳에서 하루 종일 생선을 손질하고 있는데요.
제 신랑이요. 신랑이자 동업자죠. <laughs> 제 신랑이 고기 손질 이제 다 해주고 말려주고 하면은 제가 가서 이제 판매.
안녕하세요.
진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줘요.
동업자 맞아요?
동업자는 맞는데
네.
왔는데? <laughs>
돈은 저한테 안 들어오니까요. 노예, 노예, 노예.
뭐래.
옥상 한편에 자리한 작업장. 은혜 씨 가게에서 파는 생선의 대부분을 이곳에서 직접 손질하고 또 건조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계절에 따라 작업 방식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밖에 말리면은 건조시키면은 익어요, 생선이. 익으면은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새는 냉풍 건조를 좀 많이 하기도 하고, 이제 좀 선선하다 싶거나 겨울철일 때는 확실히 진짜 해풍에 이제 하는 게 좋고, 여름철에는 자칫하면 진짜 생선 다 버리는 꼴이라 냉풍기 돌리는 편이에요.
박대나 뭐 민어나 이런 종류들은 여기서 냉풍을 한 2시간 반 정도 이제 마치고 그 다음에 햇빛에다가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말려요. 왜 그러냐면 냉풍으로 말렸을 때는 그 하얗게 희죽하게 나오는데 생선들이 햇빛으로 말리면 약간 기름기가 올라온다고 하나? 약간 누런 비슷하게 그렇게 떠요. 먹기 좋게.
날씨는 물론이고 신경 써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반건조 생선 작업. 그렇다면 은혜 씨는 왜 하필 생물도 아닌 반건조 생선 장사에 뛰어들게 된 걸까요?
이제 군산 하면은 일단은 이제 수산물이 딱 첫 번째로 생각이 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지금 가정에서 에어프라이기나 솔직히 전자레인지 이런 것만 있으면 충분히 해 먹을 수 있거든요. 마트에서 원래 반건조 안 팔았어요. 근데 요 근래 계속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이 조금 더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옷도
뭐요, 그건? 더운데?
잠깐 냉동고 들어갔다 와야 돼서. 이게 잠깐 들어가는 건 가게처럼 상관이 없는데 입어야 돼요.
이번엔 냉동창고로 향하는 은혜 씨.
잠시만요.
영하 18도에서 이루어지는 냉동창고 일은 날씨가 아무리 더운 한여름이라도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생선을 이제 말리고 나서 한번 급냉시키고 나서 아이스박스에다 다시 넣어줘야 얘네가 보존기간을 좀 오래 할 수 있어요. 얘네가 타다다닥 하고 떨어져야 되는데 안 되네요.
따로 사람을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건어물 가게를 마친 후에도 작업장 일을 이어가는 그녀. 반건조 생선이 만들어지기까지는 많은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남편이 혼자서 하기에는 역부족이랍니다.
저 지금 한번 추워가지고 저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안 추우세요?
추워서.
저도. 그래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그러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은혜 씨 어딘가 좀 불편해 보이는데요?
손을 조금 다시 녹이고 나서 그렇게 혈관이 너무 수축되면은 제 레이노 증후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레이노 증후군이?
이게 류마티스 질환 그쪽 중에 하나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 추운데 노출되면은 그게 레이노가 이제 혈관이 말초혈관이 수축되면서 피가 이제 제대로 공급이 안 돼요.
혈류 질환을 갖고 있는 은혜 씨에게 냉동창고 작업은 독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오빠는 손질하고 있고 어쨌든 이건 한 명은 무조건 나눠서 분담을 나눠서 해야 되다 보니까.
잠깐의 휴식 후 다시 냉동창고로 향하는 그녀. 그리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작업을 이어갑니다. 힘들고 아파서 포기했을 거라면 은혜 씨는 이 일을 아예 시작도 하지 않았을 거랍니다.
아이, 안 불렀어?
아니 근데 냉동고 때문에 밖에다 못 해. 아 눅눅하게 좀 못 가 있는 것 같아.
뭐 할게?
아 다 했어, 다 했어.
야?
빨리 일단 들어가. 다 했어. 나가.
그러니까 빨리 나와.
알겠어.
야, 네.
아! 평상시대로 해 그럼. 평상시대로. 아, 벗어야 돼.
냉동창고 일을 마치고 나온 은혜 씨. 혹시라도 몸 상태가 나빠지진 않았을까 걱정인데요.
하고 핸드폰 혹시
괜찮은 거죠?
응, 당연하죠. <laughs> 이 정도 못 참으면 시장에서 해망동에서 못 살아남아요. <laughs> 네.
자, 잠깐만 보자, 가자.
뭐 갖고 오려고.
이제 또 뭔 작업이에요?
이제 제가 할 거는 요거 박대, 이게 박대거든요. 얘네 이제 여기 내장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아가미 쪽에 이거를 칼로 이제 빼내는 거예요.
네.
장사도 모자라 생선 손질까지 직접 하는 그녀. 꼼꼼한 성격의 은혜 씨는 모든 게 자신의 손을 거쳐야만 직성이 풀린답니다.
그때는 이거 내장 빼내고 뭐 또 비닐 또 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껍데기도 벗겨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과정이 좀 많아요. 좀 안에 이제 그리고 뭐지 그거 뻘 같은 거 있을 때는 조금 더 이제 세척 같은 것도 더 깔끔하게 해야 되고 깔끔하게 이렇게 보면 지금 기가 이쁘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편도 인정한 은혜 씨의 생선 손질 실력. 손질을 할 때도 그녀만의 성격이 묻어난다고 하는데요.
잘해요. 잘하고 우선 한번 손질하는데 엄청 깨끗해요.
아니, 나 같은 와이프 있으면 다 업고 다닌다 했어, 오빠.
누가?
거기 사람들이 나 같은 며느리 있으면은 진짜 업고 다닌다고 장수 사장님도 그러고.
아니 누가? 아니 누가 그랬어?
<laughs> 내가 뭘 자꾸 누가 그래.
어우, 알콩달콩 친구 같은 두 사람. 은혜 씨는 결혼 후 군산 토박이인 남편을 따라 이곳으로 오게 됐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사람을 재밌게 해줘요. 같이 있으면은 저절로 좀 웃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여자로서 안 반할 수가 없죠, 아무래도. 그거에 반했었어요. 말을 잘 들어주고 재치가 있어서.
연애 시절 남편의 자상하고 다정한 모습에 마음을 뺏긴 은혜 씨. 결국 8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결혼까지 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같은 일을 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부부. 작업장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해주는 남편이 있기에 은혜 씨도 시장에서 마음 놓고 장사를 할 수 있는 거겠죠?
한다고 이제.
아직 해도 뜨지 않은 깜깜한 새벽인데 벌써부터 은혜 씨 부부가 나갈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위판장에 들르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품질의 반건조 생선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싱싱한 생선을 구입하는 일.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작업할 생선들은 그녀의 눈으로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싱싱한 거를 저희가 직접 눈을 보고 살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전화로 주문해서 샀을 경우에 그게 언제 잡힌 거고 뭐 냉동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걸 저희조차도 모르는 거니까. 그러니까 와서 직접 보고 그러고 사야죠.
군산 앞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수산물들로 가득한 위판장. 내 눈으로 생선을 확인한 다음 사야 할 물건을 점찍어둡니다. 자, 오늘은 뭘 사는 걸까요?
사도 나는 라면, 아니, 네 개만.
원래 가자미 4개랑
오늘 4개만 산다고? 4개만?
오늘 오빠 작업해야 되니까
오늘 뭐 할 건데?
우선 가자미하고 간재미 소자 10상자 사든가. 아, 5상자.
남편의 말에 갑자기 표정이 변한 은혜 씨. 그리고는 친한 거래처 사장님과 상의를 해보는데요.
원래 근데 주말이 좀 더 비싸지 않아요?
이게 이제 그거는 모르겠어. 와가지고 예를 들어 주문 들어와가지고 막 하면은 비싸지고 어쨌든 하루 사이에 막 가격이 더블로 차이 나고 막 그러니까.
그러죠. 그죠. 그니까요. 지금 이제 8월 초부터 이제 대목까지 죽어라 손질을 해야 정상이에요.
여기로
선물 세트 들어오고 뭐 이거 할 거 대비해서.
안 내려갈 것 같아.
당연하지.
우럭을 지금
추석을 앞두고 가격이 오르기 전 최대한 많은 양을 사고 싶은 은혜 씨. 그런데 남편 생각은 그게 아닌가 봅니다.
4상자만 사.
왜?
작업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오늘 뭐 손질할 거냐고 내가 아까부터 물었.
아, 가자미를 할 거라니까?
그 가자미 내 상자
네 상자를 하고,
계속 이제 나는 대목이 다가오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하지만 작업을 하는 남편 입장도 생각해야 하는 일. 마지못해 은혜 씨가 한 발 물러납니다.
그 다음에,
오늘 거는 그러면은 남들 손질하지 말고 우리 거야 그러면?
이거 우리 거야, 그냥.
오케이.
삼촌 오늘 4개 하고요.
명절을 대비해 제일 잘 나가는 품목인 가자미와 간자미를 구입한 부부. 활어 못지않게 반건조 생선 또한 신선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구입해온 생선들은 서둘러 작업장으로 올려보냅니다. 은혜 씨가 아래에서 생선을 실어주면 남편이 옥상에서 받아 정리를 하는데요.
오빠 이거 두 상자씩?
이야, 생선 상자가 제법 묵직해 보입니다.
어우, 번쩍번쩍 잘 드시네.
아, 이 정도면 껌이죠. <laughs> 나는 내가 웬만한 남자들이 하는 정도는 하는 것 같아가지고
작지만 효율성은 만점이라는 남편표 크레인입니다.
보면은 난간을 막 그라인더로 저번에 막 뭘 자르길래 뭐해? 이랬어요. 그때 설마 난간 자르는 거 아니지 했는데 저거 자르고 나서 조금 더 빨라졌어요. 저거 하나 자르니까.
이게 또 무겁기도 하고, 이게 또 미끄러우니까.
작업을 할 때도 호흡이 척척 맞는 부부.
조심해.
새벽에 나왔는데 어느새 아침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아니, 새벽부터 이렇게 일이 많아가지고 장사는 어떻게 한대요?
아니요, 제가 이거 같이 안 옮기면은 저희 오빠 혼자 크레인 내렸다가 물건 옮기고 올리고 또 다시 버튼 위에 가서 올리고, 아니, 누르고 또 혼자 다 해야 돼요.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덜 팔고 일단 지금은 같이 물건 옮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물건 선도 떨어지지, 오빠 허리 아프지. 그걸 생각하면은 아니, 그냥 조금 늦게 가죠.
위판장에 작업장까지 들렀다 곧장 가게로 출근한 은혜 씨. 정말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장사 준비를 서두르는데요.
근데 여기 메모지에 뭐 이렇게 글귀를 쭉 붙여놓은 건 뭐예요, 이게?
저 자신한테 잊지 말자는 것들. 제일 좋아하는 글귀 몇 개 적어놨어요. 힘내라고. 이거 똑같은 건데 <laughs> 이거 하루 또 썼다가, 근데 이거랑 이거 똑같잖아요. 이걸 썼다가 또 다음날 또 좀 정신 차리자 은혜 하면은 또 써요. 그리고 또 쓰고.
힘들고 지칠 때마다 은혜 씨를 위로해준다는 글귀들. 그러다 보니 메뉴판을 비롯한 가게 곳곳에 그녀의 취향이 묻어납니다.
근데 저 가운데 걸려있는 저 사진은 뭐예요?
저거는 저희 시아버지께서 조업하시는 배 중 하나인데 저희는 직접 시아버지께서 조업하시면은 이제 신랑은 손질하고 제가 여기서 직접 팔기 때문에 자부심을 갖고 이제 걸어놨어요.
은혜 씨네 가게에선 시아버지가 직접 조업한 건어물을 비롯해 여러 가지 생선도 함께 판매를 한다는데요.
<laughs> 이거는 저희
와, 이건 뭐예요?
시아버지가 잡은 생선을 자랑하느라 신이 난 그녀.
시아버지께서 직접 잡은 갈치랑 장대랑 덕자병어라 해서 박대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이번엔 아주 귀한 물건을 보여주겠답니다.
그러면은 이게 병치랑 비슷하게 생긴 건데 이건 거의 한 마리 진짜 여기 시중에서 팔면 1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거 요새 나오기 힘들어요. 진짜 커요. 그래서 진공 잡아놨잖아요.
이런 건 안 꺼내놓고 꼭꼭 숨겨놓으시나 봐요?
네, 그래도 찾으시는 분들이 찾아요. 이거 진짜 저 임신할 때 시아버지께서 우리 며느리 먹여라 하고 막 주셨던 그런 갈치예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시아버지가 직접 조업한 싱싱한 수산물을 파는 것도 은혜 씨 가게만의 경쟁력이라고 합니다.
어떤 거 찾으세요? 학공치?
이거 말린 거예요? 지금 완전 건조.
네.
새벽부터 일어나 피곤할 법도 한데 지친 기색도 없이 장사를 이어가는 그녀.
거예요? 바꿔드릴게요. 어머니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 어머, 굴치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굴치. 굴치보다 한 단계 위에 사이즈 말씀하시는 거죠?
이번엔 영상통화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생겼대요.
엄마, 요거 맞아요?
이거 거시기 내장 빼고 한 거야?
네, 엄마 다 했어요. 요대말이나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알았어. 나와.
영상통화로 보여준 생선이 마음에 들었는지 결국 구입을 했네요. 은혜 씨 장사 수완이 보통이 아닌데요. 평범한 직장인에겐 쉬는 날이지만 장사를 하는 사람들에겐 주말이 가장 바쁜 날.
저희 시아버지가 진짜 잘 먹어요. 엄마, 그러면 중에서 대짜리 찾으시는 건가요? 아, 여기다 놓고.
밀려드는 손님의 가게는 정신없이 바쁩니다.
네네. <laughs> 더워, 더워. 오늘 습해가지고. 뭐 사세요? 박대 3만 원부터 있어요.
잠시 잠깐 자리에 앉을 틈도 없이 바쁜 은혜 씨. 은혜 씨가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동안 남편 우람 씨는 생선 손질에 한창입니다. 반건조 생선은 손질 단계부터 신경 써야 할 게 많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 반건조를 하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거든요.
음,
네. 그런 손도 많이 가고 맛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뻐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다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음.
손질부터 건조까지 그야말로 수십 번 손을 거쳐야만 비로소 반건조 생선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하자고 이제 얘기한 적도 많은데 자기는 거기 시장 이모들하고 얘기하고 이제 하는 게 자기 적성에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시면 어떠세요?
대단하다 생각해요. 고생 많이 하죠. 빨리 돈 벌어가지고 작업장 좋은데 이사 가고 해야지.
오후가 되면서 건어물 시장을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상인들 모두 장사를 하느라 바쁜 모습인데요. 그런데 어쩐지 가게에 있어야 할 은혜 씨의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잠시 자리를 비웠나 싶어 기다려봤지만 한참 동안이나 그녀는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요. 장사를 하다 말고 갑자기 사라져버린 그녀. 은혜 씨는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